안녕하세요. 아주경제 영상취재수첩 건설부동산부 김충범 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화두로 떠오른 건설부동산 주요 핵심대책 투기지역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기지역을 살피려면 먼저 최근 서울 부동산 시장 상황부터 이해를 해야 합니다. 요즘 서울 집값은 폭염만큼이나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여름 휴가 시즌이 통상적으로 거래시장의 비수기인 점을 생각하면 이번 서울시장의 상승세는 굉장히 이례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사월 정부의 양도소득세 중과 조치 이후 상대적으로 주춤했던 강남 일대가 하반기 들어 재건축을 중심으로 조금씩 반등하고 있고, 강북권은 곳곳에 정비사업 여파로 수-, 수요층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서울시의 용산, 여의도 개발 발표도 상승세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아마 시장 안정화에 주력하는 정부가 이 같은 현상을 계속 손 놓고 바라보지는 않을 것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 같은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가 이달 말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통해 서울의 투기지역을 추가로 지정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기지역이란 주택가격이나 토지가격이 급등하거나 급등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해 기획재정부 장관이 지정하는 지역입니다. 현재 서울 내 투기지역은 강남, 강동, 서초, 송파가 있고 용산, 마포, 성동 등 소위 부자 동네로 불리는 총 열한 개구가 지정돼 있습니다. 범위를 전국으로 넓히면 세종을 포함해 총 열두 곳이 됩니다. 투기지역이 지정되려면 일단 직전 달 집값 가격 상승률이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백삼십 퍼센트를 넘는 지역이어야 하는데요. 이 중에서 직전 이 개월 평균 가격 상승률이 직전 이 개월 평균 전국 가격 상승률의 백삼십 퍼센트보다 높거나 직전 일 년간 가격 상승률이 작년 삼 개월 평균 전국 가격 상승률보다 높은 경우가 일 차 검토 대상이 됩니다. 다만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백삼십 퍼센트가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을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가 기준이 되는데요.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투기지역으로 지정돼 있지 않으면서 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기준을 충족하는 곳들은 종로구, 중구, 동대문구, 동작구 등 총 네 곳이 됩니다. 물론 국토부가 통계적인 수치에 많은 사안들을 감안해 투기지역을 지정하겠지만 이들 지역이 확실히 추가 투기지역 사정권이다 봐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택 투기지역으로 지정되면 주택 및 주택 부속 토지의 양도소득세 부과 기준이 기준 시가에서 실거래가로 바뀌게 됩니다. 실거래가가 높으면 그만큼 양도세도 높아지게 됩니다. 또 투기지역이 되면 양도세 가산세율이 적용되고 주택담보대출 건수가 차주당 한 건에서 가구당 한 건으로 강화됩니다.
어떻습니까? 주, 어, 투기지역에 대해 조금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투기지역은 작년 대책 때 도입됐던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등 규제 대책들 중에서 강도가 가장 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지정이 유력할 것으로 언급되는 종로, 중구 등이 실제로 정책을 통해 지정되는지, 또 이를 통해 서울 주택시장이 향후 안정될지를 살펴보는 것도 나름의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취재수첩 건설부동산부 김충범이었습니다.